안녕하세요. 학원세무 5분 특강 김정은세무사입니다. 자, 원장님들과 상담할 때 가장 많이 듣는 질문 중에 하나가 도대체 절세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질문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절세, 세금을 적게 내는 방법 도대체 뭐가 있을까요? 자, 먼저 세율 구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원인 경우에는 수강료 매출이죠. 총 매출 금액에서 학원 사업과 관련된 관련 비용들을 차감하게 됩니다. 대표적인 것이 임차료, 인건비, 사업장 관련 비용, 이런 관련 비용들을 빼서 이제 소득 금액이 나오게 되는데요. 자, 임차료는 절세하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필수적으로 세금계산서를 수령하셔야 됩니다. 적격증빙 수령하지 않으면 이제 증빙불비 가산세 2%가 부과된다고 예전에 말씀드렸었고요. 인건비도 내가 지출한 것에 대해서 제대로 인정을 받고 싶다 하신다면 원천세 신고도 잊지 말고 하셔야 됩니다. 사업장 관련된 비용들 많이 발생하죠. 여러분들 사업장에서 보통 소모품들, 휴지, 간식, 직원들 A4, A4지라든지 공책, 필기구 정말 많은 소모품들이 발생하는데 그때그때마다 증빙 모으기 사실 좀 어려우실 거예요. 이때는 사업용 신용카드라고 해서 홈택스에 등록하실 수가 있습니다. 사업용 신용카드를 꼭 등록하시고 현금으로 사용하시는 경우에는 현금 영수증 꼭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사업소득 금액이 나오면 여기서 소득공제 등 그 공제되는 항목들을 제외하고 세율을 곱해서 결국 우리가 내는 산출세액, 금액이 결정세액이 나오게 되는데요. 소득공제라 하면 기본적으로 본인 공제 150만 원을 포함해서 국민연금이라든지 노란우산 공제, 그 다음에 연금저축 이런 것들이 포함이 되게 됩니다. 세부적으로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자, 임차료 같은 것들은 최소 임차료, 그 다음에 교재 구입하실 때는 계산서, 이렇게 관련 증빙들을 꼭 가지고 수령하고 계셔야 됩니다. 임차료도 세금계산서 수령하셔야 되시고 미수령 시 금융거래, 요거는 만약에 세금계산서를 받지 못했다라고 한다면 꼭 계좌 이체하셔야 나중에 가산세 2%를 부담하더라도 비용 처리가 가능하고요. 교재 등은 계산서로 꼭 수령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 원천세 신고입니다. 인건비를 내가 제대로 인정을 받고 싶다 한다면 원천세 신고를 꼭 하셔야 되고요. 강사 직원들만 원천세 신고하고 종종 일용 직원이라든지 채점 알바 등 금액 작은 분들은 신고 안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꼼꼼하게 절세하시려면 이분들까지 다 포함해서 원천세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
자, 세 번째는 사업장 관련 비용입니다. 사업용 신용카드라든지 현금영수증. 현금영수증은 근로자들처럼 핸드폰 번호로 해서 발급받으시면 안 되고요. 지출증빙이라고 해서 사업자 등록번호 10자리를 불러주셔야 제대로 증빙 처리가 가능합니다. 자, 사업용 신용카드도 사업자 카드는 아니고요. 카드사에서 말하는 사업자, 비즈카드만 사업용 신용카드 등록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본인이 보유하고 있는 카드는 모두 사업용으로 쓰고 있다 라고 한다면 사업용 신용카드로 홈택스에 약 50개까지 등록이 가능하기 때문에 사업용 신용카드는 꼭 등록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 사업용 신용카드는 올해 하반기부터 2017년 하반기부터 분기 단위 조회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반기, 상반기에 한번 몰아서라도 등록하면 됐지만 이제는 분기 단위로 꼭 체크하셔야 됩니다. 현금영수증 지출 증빙도 잊지 말고 하셔야 되고요. 자, 사업소득 금액이 나온 다음에 기본공제 150만 원, 본인공제 제외한 노란우산공제, 또 연금저축, 세액공제되는 연금저축이 있습니다. 국민연금과 소득공제, 국민연금과 소기업 소상공인 공제부금 같은 노란우산공제는 소득공제로서 그 소득금액 자체에서 차감이 되게 되고요. 연금저축은 세액공제되는 상품들이 있습니다. 보통 소득금액 기준으로 12% 또는 15% 세금에서 결정된 세액에서 빼주는 세액공제 상품이 있는데요. 둘 다 절세가 가능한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다음 강의 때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과연 절세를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증빙관리 방법 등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꼼꼼한 증빙관리 하셔서 절세하시기 바랍니다. 학원세무 5분 특강 김정은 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